일이죠. 꽤 멀었을 텐데 안 힘들었어? 응. 오늘 아침에 지문을 채취해서 본부에 보냈지. 결과가 나왔는데 역시 하현우였어.
일단 좀 쉬어요. 1시간 뒤에 단말기가 파손될 예정이에요. 그때부터 작전 개시해요.
용의자가 의심하지 않게 내일 정상적으로 단말기를 지급할 거예요. 이벤트 시작 후 1시간쯤 지나서 스태프들이 긴급 알림으로 단말기가 손상됐다고 공지할 거예요.
그때 계획이 성공했다고 여기고 움직임이 있을 거예요. 만약 최연의 조수가 정말 하현우라면 그들이 이번 사건의 유력한 용의자겠죠. 그들은 우리의 계획을 모르고 있으니 제가 미행을 맡죠. 잘하면 사라진 황금을 찾을 수도 있고요. 그런데 저는 최연이 하현우와 같이 움직일 거라 생각하진 않아요. 이익으로 맺어진 동맹은 쉽게 흔들리는 법이죠.
제가 하현우를 미행할게요. 조직에서 말단이었는지 확실친 않지만 엄연한 강도고 범죄자죠. 일반인이 상대하긴 힘들 거예요. 걱정 마.
임대환은 복수의 기회를 노리고 있을 겁니다. 그쪽은 범죄 예방을 위주로 살펴야 해요. 제가 임대환을 맡죠. 엇나가게 놔둘 수는 없으니. 걱정하지 마세요. 유신우 씨, 크루즈에서 총기실을 본 것 같은데 총기 사용 허가도 신청하셨나요?
사격에 일가견이 있다고 들었어요. 적당한 걸로 하나 가져가세요.
고마워요.
보안을 위해 모두 본인의 휴대폰도 챙겨가요. 무슨 일이 생기면 N2X의 암호화 회선을 사용해 연락하죠. 누나랑 같이 온 건데 당연히 철저하게 준비해야죠.
유신우 씨, 벌써 풀어지기엔 너무 이른 거 아닌가요? 용의자가 한 명 더 있잖아요. 우리가 감시하지 않는.
그 말은
이벤트를 진짜로 주최하는 측은 유신우 씨 아버지 친구라고 하던데 최현의 초청장도 그분이 보낸 건가요?
초청장은 지인이라서 준 것뿐이에요. 아저씨는 황금 도난 사건과 아무런 관련이 없습니다. 그리고 아저씨는 엄청난 부자예요. 이번 이벤트도 그분이 협찬해 주신 거고요. 사라진 황금이 보물 헌터들에게는 거금이겠지만 아저씨에겐 푼돈일 뿐이에요.
사라진 게 황금뿐이라면 그럴 수도 있겠죠. 다들 섬에 오신 이유가 있죠. 저도 여행하러 온 건 아닙니다. 제 임무는 공개할 순 없지만 단지 황금 때문이라면 제가 직접 나서진 않았을 겁니다. 장물은 둘째치고 전동휘는 CCTV를 파괴한 용의자로 의심받고 있어요. 유신우 씨, 만약 당신이 창고 직원과 CCTV 직원의 결백을 증명할 수 있다면 아무한테도 의심받지 않고 드나들 수 있는 사람은 당신과 전동휘 둘뿐이죠.
국정원 나리가 아저씨가 의심된다고 하니 내가 직접 아저씨를 감시하죠. 만약 정말로 아저씨가 연루돼 있다면 절대로 모른 척하지 않을 겁니다. 화인의 후계자는 만만한 사람이 아니에요.
이따 누구랑 같이 갈 건지 정했어요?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